안녕하세요. 오늘도 기사가 나왔는데요. 메디컬 투데이에서 나왔습니다. 메디컬이 붙었으니까 의학 전문 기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그 구체적으로 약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부분들이 많은데요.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화두는 어, 요거 미국의 어, 유명하신 분이 이걸로 지비엠이라고 합니다. 지비엠으로 사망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일에서부터 사 단계로 나뉜다고 합니다. 이 중에서 이제 삼이랑 사가 진짜 이제 좀 악성, 어, 이게 좀 심각하다라는 건데요. 이게 네 번째라고 합니다. 미국에서. 그리고 이게 아직 이제 치료제가 없다고 하는데 이렇다면은 블루오션이죠. 시장이 있긴 있는데 수요는 있는 거죠. need라, 니즈라고 하죠. 수요는 있는데 요거에 이제 서플라이가 없는 거예요. 공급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제 아무도 없는 거죠. 왜냐? 기술력이 없어서. 개발이 안 돼 있어서 이런 것들을 공급을 못 하는 겁니다. 이거 공급만 하면은 이 시장을 내가 다 먹을 수 있는데 지금 기술이 안 되기 때문에 공급을 못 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상태냐라는 것은 이제 면역항암제가 최신이잖아요. 삼 세대. 삼 세대조차 반응이 없었다고 합니다. Immune response. Response가 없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최신 삼 세대 쪽 어, 영향이 없었으니까 뭐 앞으로 뭐 사 세대도 있긴 하겠지만은 그러니까 지금 엄청 난공불락 상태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나마 많이 사용되는 게 천구백구십구 년에 오래됐죠. 한 이십 년 됐습니다. 이제 티엠지가 그 기본 치료 스탠다드 케어로 사용이 되고 있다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아바스틴. 아바스틴도 많이 나오죠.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차 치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이게 일 차로 티엠지를 쓰고 이 차로 아바스틴을 쓰는가 보죠. 그리고 이제 이게 고가의 치료인데도 이제 진행을 어느 정도 제한할 뻔 피에프에스는 괜찮게 나오겠죠. 하지만 이제, 어, 오에스가 거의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. 참고로 아바스틴 예전에 영상에 보면은 비열등성으로 시-, 허가를 받은 적이 있죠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지비엠, 이 심각했던 이게 오에스가 십오 개월이라고 합니다. 십오 개월이고 오 년 생존율이 오 퍼센트 이하니까 지금 이것도 엄청나게 낮은 확률이라는 걸 알, 알 수가 있습니다. 구십오 퍼센트로 오 년 뒤면은 이 세상에 없다는 겁니다. 와, 진, 이건 신기한 건데 제가 이거 그 본 것도 아닌데 어, 제 동-, 용어는 똑같이 나왔네요. 제가 그 무의식적으로 봤나? 나 <laughs> 너무 신기한데?
밑에 읽진 않았거든요. 근데 딱 단어 선택이 너무 똑같으니까 신기해요. 이거 뭐지? 시선이 여기에 꽂혀도 여기 밑에 거까지 다 보이나 봅니다. 사람 눈이. 어떻게 이거를 똑같이 썼을까요? 특히 많이 쓰는 단어도 아니잖아요, 이거. 아무튼 뭐 쓸데없는 얘기였는데, 하여튼 이게 와, 이것도 똑같네요. 이십 년간 치료제가 나오지 않은 그 요, 그 말하는 게 완전 다 똑같았네요. 이거 약간 소름 돋았습니다, 방금. 아무튼 근데 뭐 어차피 사람 생각하는 게 다 거기서 거기니까 이 기자님도 저도 그냥 똑같은 생각을 했던 걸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치료제를 개발하는 이제 시도가 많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지금 뭐 딱히 현재까지 뭐가 나온 건 없는 것 같아 보여요. 그래서 이제 토카젠이라는 게 이제 임상 삼 상 결과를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. 요거가 이제 잘 안 나왔어요. 오에스가 십일 개월이고 이제 컨트롤이 십이 개월을 하회하잖아요. 오히려 더 낮아졌어요. 이게 더 낮아지니까 그 실망스러운 결과. 그래서 효과가 없는 거죠. 이건 오히려 반대로 가니까 먹으면 더 안 좋은 상태가 되고, 이제 에브비도 유명하죠. 에브비에서도 육백삼십팔 명을 대상으로 중간 분석 결과를 했는데 아무도 오에스가 증진을 못하고 있었어요. 이 토카젠에서 하는 거는 오히려 더 떨어졌고, 에브비도 효과가 없다라고 나왔는데, 자, 여기서 이제 그나마 차세대, 이제, 아, 삼 세대죠. 삼 세대. 이제 차세대는 이제 앞으로 사 세대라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이제 삼 세대 진짜 잘 나가고 있는 이제 옵디보도 사백구십팔 명 대상으로 임상 삼 상을 했어요. 그런데 이 옵디보도 primary endpoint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. 이게 보통 일 차가 오에스인 경우가 많은데요. 에이치엘비도 일 차가 오에스였고 이 차가 피에프에스였죠. 그래서 이 옵디보도 오에스로 했는데 이것도 달성을 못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임상도 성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거 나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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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지금 실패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특히 이거는 진짜 잘 나가는 약 중에 하나잖아요. 자, 그런데 에이치엘비 이뮤노테라피틱스는 과연 어떨까? 여기서 유나이트 플랫폼 기술을 이제 이용을 해서 지금 임상을 진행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. 초기 데이터가 예사롭지 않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주목을 할 만하다라고 하는데, 어, 만약에 이 앞에 다 실패했는데도, 어, 데이터가 좋게 나와서 성공을 한다면은 요거, 요 시장을 독점할 수 있죠. 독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미국에서만 네 번째로 높으니까 순위도 낮은 편은 아니죠. 일, 이, 삼, 사, 네 번째니까 시장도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 번째니깐요.
자, 기- 기존에 이제 유나이트는 이제 lysosome을 이제 표적화 해가지고 이제 항원 제시 능력을 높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티에이치 원 면역 반응이 활성화된 다음에 이제 치료를 하게 되는 그런 플랫폼 기술인데요. 기존에 이제 아스텔라스의 엘오를 하기도 했죠. 이거는 다 알고 계실 테고, 그 다음에 가장 지금 임상 이상으로 가장 빨리 진행되고 있는 거의 팔십 퍼센트가 진행된 상태라고 하죠. 이게 임상 이상으로 가장 지금 빨리 돼 있는 겁니다. 나머지는 뭐 전임상이라던가 일상 상태인데 이게 가장 빠르고, 이게 현재 네, 여기 똑같이 설명 있죠. 그래서 진행률은 팔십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breakthrough status도 이제 통해서 곧바로 이제 상업화를 진행할 수 있는, 이것도 수혜가 있죠. 특혜들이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임상 일 상을 했는데 여기서 오십 퍼센트가 사십팔 개월의 오에스를 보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삼십삼 퍼센트가 육십 개월이라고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임상 일 비상, 일 상 B 여기서도 이십칠 퍼센트가 백팔 개월. 와, 그래서 또 삼십육 퍼센트는 또 육십 개월 해가지고 오 년 생존율 오에스가 삼십육 점 사 퍼센트로 기존 치료법보다 주목할 만한 결과값을 보였다고 합니다. 아까 본 거는 이제 오 퍼센트였잖아요. 근데 지금 이뮤노테라피틱스의 아이티아이 천 이게 삼십육 퍼센트, 그러니까 오칠에 삼십오, 대략 일곱 배. 저번에 봤던 기사 내용 똑같죠. 일곱 배만큼 더 효과가 좋다는 겁니다. 그 기존의 거를 보면은 십, 여기 기존에 이제 십오 개월밖에 안 되잖아요. 십오 개월인데 지금 최장 엄청 긴 거는 거의 열 배 정도 차이 납니다. 십오 개월이 백팔 개월이니까 열 배 정도를 더 오래 살 수가 있어요. 지금 아이티아이 천 이게. 그러니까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거고, 임상 일 상이고 이제 앞으로 이상 결과값이 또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진짜 대단한 건 이제 요거죠. 요거 중에서 완전관해 사례가 또 나왔어요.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 또 씨알이 두 명 있었는데 여기 이뮤노믹도 지금 씨알이 지금 하나가 나온 걸로 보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관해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완치 가능성도 시사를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현재 팔십 퍼센트 진행된 상태인데 이거 외에도 더 있을 가능성이 있죠. 결과가 일단 나오기까지 이제 기다려 봐야 되는데 한 명이 발생했다면 그 뭐 두 명, 세 명 더 나올 수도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pre-아이엔디도 최근에 했다라는 거고, plasmid vaccine therapy로 통상의 이게 아닌 여기서 발현하는 이거, 이거, 이거를 타겟으로 하는 면역항암제입니다.
리보세라닙은 이 차 이 세대이고 지금 여기 아이티아이 천은 이건 천일이거든요. 또 헷갈리면 안 돼요. 천일. 이 천일은 어, 면역항암제입니다. 유나이트 자체가 이쪽이고, 그 다음에 시장 규모를 보니까 이만 칠천 명 정도의 신규 환자가 발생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. 이만 칠천 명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는 이제 이걸 통해서 이, 이거 이제 개발을 시작을 했다고 이제 어제 기사 나왔죠. 그리고 양봉이 기사 나왔는데 급등을 했죠, 이렇게 주가가. 그 다음에 공매도 금지가 없어서인지 어, 잘 올라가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진양고 회장님이 에이치엘비가 인수한 이뮤노믹이 제 가치를 못 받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제 하셨는데, 내용을 보면은 오에스가 다른 것들이랑 비교를 해보니까 상당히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다른 것들이 다 지금 실패를 했잖아요. 뭐 에보비도 그렇고 옵디보도 실패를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유나이트 플랫폼으로 하는 요 이뮤노믹의 아이티아이 천은 일상에서만 지금 효과가 그 기존의 거랑 일곱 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상 결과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